교회를 위한 위대한 두 시대. 모든 인류에게 있어서 역사는 시간과 영혼으로 나누어진다. 우리의 영원한 상태는 우리가 시간을 무엇으로 보내느냐에 따라 좌우될 것이다. 우리는 시간을 가리켜 지금이라고 부르며 영혼은 이후라고 부른다. 그 분기점은 죽음이다. 누구에게나 죽을 때까지의 생활이 그의 시간이며 죽은 후에는 그의 영혼이 된다. 시간은 고작해야 잠깐이지만 영혼은 무궁하다. 시간은 씨를 뿌리기 위한 것이며 영혼은 영원한 추수를 위한 것이다. 이 모든 사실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생활, 곧 우리의 중보기도와 전도에 있어서 진지함을 일깨워준다. 오늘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바보이다. 영원한 바보이다. 그들은 그리스도와 그 나라를 위하여 씨를 뿌리는데 시간을 거의 바치지 못했던 사실을 영원토록 후회에 마지 않을 것이다. 어떤 그리스도인이라도 특정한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거나 그들에게 전도했던 유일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면 그 그리스도인은 하늘나라에 대한 그들의 유일한 소망이 될 것이다. 그러나 영혼은 천국이나 지옥이냐를 판가름하는 이상의 문제이다. 왜냐하면 하늘나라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은 차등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곧 영광 다니엘 십이 장 삼 절과 상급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로 십오 절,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있어서 차등이 있을 것이다. 아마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 있어서도 영원한 차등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계실 때 그가 먹이셨던 오천 명 모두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과 교제를 가졌다. 그러나 열두 제자의 교제는 한층 더 밀접한 것이었으며 베드로, 야고보 그리고 요한은 다른 모든 제자들보다도 주님과 가장 가까운 교제를 누렸다. 그리스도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지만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고 그의 명령에 대한 반응, 또 그가 우리에게 맡기신 사역에 따라 우리를 다루신다. 그리스도의 모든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보며 교제를 나누도록 선택받은 것은 아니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일 절. 의심할 여지 없이 지금의 순종이 하늘나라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누리게 될 교제의 정도를 결정하는 것이다. 신자들은 모두 우리의 고향인 예수님이 계신 하늘나라에서 영혼을 보내게 될 것이다.
그러나 어떠한 형태의 교제를 누리며 각자 이처럼 친밀한 특권을 얼마나 자주 누리게 되며 또 예수님과 함께 다스리며 그분을 섬기는 데 있어서 각자가 어떤 역할을 담당할 것인지는 그리스도의 보좌 앞에 심판대에서 결정될 것이다. 그것은 오늘날 각 사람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얼마나 충성되게 살며 기도하는가에 따라 좌우될 것이다. 하늘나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곳이 아니다. 예수님은 그의 가르침을 통하여 이러한 사실을 거듭거듭 분명히 밝히셨다. 목자로서 우리의 커다란 책임 가운데 하나는 각 신자들이 가능한 한 가장 많은 영원한 상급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것이다. 그 상급은 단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듣게 될 칭찬의 말에 불과한 것은 아니다. 그때 상급이 공표될 것이며 모든 사람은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게 될 것이다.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그러나 그리스도의 공의로운 판단을 근거하여 그때 공표되는 영원한 상급의 역할은 영원토록 지속될 것이다. 구원은 오직 은혜로 말미암는 것이지만 상급은 하나님과 그 나라를 위하여 얼마나 충성되게 살았는가 하는 우리의 사역에 따라 결정될 것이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앞에서 그들의 유용성과 상급의 등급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매일같이 허비하고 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 목자들을 슬프게 하는 사실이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는 교인들에게 호소하고 그들을 위하여 커다란 짐을 지고 지도하며 울고 바보처럼 바울처럼 눈물로 경고해야 한다. 목자 및 지도자들이 교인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심판의 상급에 대비하도록 하지 못한다면 화가 있을 것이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이 땅 위에서의 생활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일하는 시간이다. 하늘나라는 안식이요 상급을 받는 때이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있는 우리의 손에 자신의 미완의 사역을 완수하도록 맡기셨다. 바울은 자기의 커다란 소원과 소망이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바치려는 것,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이라고 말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마치 주님으로부터 아무런 책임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에 대하여 가르치며 경고하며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그리스도가 물으시는 질문들에 대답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것이 목자인 우리의 책임이다. 죄를 피하며 교회에 출석하고 성경을 조금 읽고 매일 몇 분씩 기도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다른 사람을 축복하며 위하여 기도하고 또 그리스도의 나라를 확장시키는데 얼마나 시간을 바쳤느냐에 따라 그가 받을 상급이 결정될 것이다. 아, 영원한 상급을 받을 수 있는 놀라운 기회들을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낭비하는지, 그리스도께서 이러한 사실을 얼마나 안타깝게 여기실까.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오늘 또 새날을 허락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상급을 예비하는 기회로 한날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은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